다니엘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던 시절에 최고의 권력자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한 꿈을 꿉니다. 그런데 왕이 그 꿈을 전혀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그 꿈이 워낙 뒤숭숭하고 불쾌하여 불면증이 생길 정도로 왕이 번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모두 불러서 자기의 꿈을 해몽하라고 합니다. 꿈을 맞추고 해몽하면 큰 상을 내릴 것이요, 그렇지 못하면 모조리 죽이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하지만 바벨론 전역에서 온 어느 누구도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조차 알아내지 못합니다. 이때 다니엘이 등장하여 꿈의 내용을 정확히 맞추고 더 나아가 그 꿈을 정확히 해석합니다. 이는 다니엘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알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꿈을 해몽하거나 장래일을 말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점쟁이도 많고 역술가 무당들은 물론이요, 기독교계 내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환상을 보여주셨다고 하면서 장래일을 말하는 자칭 예언자 혹은 선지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목숨을 걸고 해명을 하거나 자기 목숨을 걸고 장래일을 말하라고 한다면 아마도 그런 사람들 중에서 자신 있게 입을 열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점쟁이나 무속인들의 말은 믿지 말아야 할 것은 물론이요, 장래일을 쉽사리 말하는 자칭 예언자 혹은 선지자들의 말도 조심해서 들어야 합니다. 요셉이나 다니엘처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입기 전에는 아무도 점을 치거나 장래일을 말해서도 안 되고 그런 말에 현혹되어서도 안 됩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셔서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일을 알지 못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형통한 날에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는 것뿐이고 점치고 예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대로면 우리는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며 곤고할 때는 회개하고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전염병으로 난리가 난 요즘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곤고한 날로서 뒤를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형통했던 지난날 내가 교만하진 않았는가? 형통했던 지난날 내가 나태하진 않았는가? 형통했던 그때 죄 짓는 일만 하진 않았는가? 형통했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았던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던가? 일일이 하나하나 뒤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곤고한 때입니다. 나 자신부터 뒤를 돌아봐야, 즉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가정이 회개하고 교회가 회개하고 더 나아가 국가 전체가 회개해야 합니다. 알고도 지은 죄만이 아니라 모르고도 지은 죄까지 깨달아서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즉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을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